안녕하세요. 전기공작소 학습 가이드 rikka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온딜레이 타이머와 오프딜레이 타이머를 활용한 모터 동작을 설정 시간에 맞춰서 제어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화면에 간단한 전기 시퀀스 도면이 있습니다. 주회로 구성은 전자접촉기 엠씨원과 아래에 과전류 계전기 유씨알이 있습니다. 이제 보조회로 구성을 보겠습니다. 퓨즈 에프원 이 차측 이후에 과전류 계전기 비접점이 있겠고 시간에 따른 모터 동작을 위한 구성이 보입니다. 우선 과전류 계전기 trip 시에는 부저 비제트 및 와이엘 램프가 동작 및 점등이 됩니다. 과전류 계전기 trip이 없을 시에는 맨 뒤에 있는 티제로 오프 딜레이 타이머 접점에 의해 지엘 램프가 점등된 상태에 있습니다. 여기서 사용자가 피비원 푸시 버튼을 누르면 온딜레이 타이머 티원의 순시 접점에 따른 타이머 티원 자기 유지 및 티원의 설정 시간 삼 초 이후 티원 한시 동작 접점에 의해 티제로 오프 딜레이 타이머가 여자가 됩니다. 오프 딜레이 타이머는 바로 접점 동작이 시작되기에 엠씨원 전자접촉기 여자 및 알엘 램프가 점등이 되고 뒤에 있는 지엘 램프는 소등이 됩니다. 즉, 사용자가 푸시버튼 피비원을 누른 이후 삼 초 이후에 모터가 동작이 되겠습니다. 이후에 사용자가 피비제로 푸시버튼을 누르게 되면 온딜레이 타이머 티원이 소자가 되고 또한 티제로 오프 딜레이 타이머도 소자가 됩니다. 하지만 오프 딜레이 타이머 특성상 바로 접점의 변화가 생기지 않으므로 오프 딜레이 타이머 티제로 설정 시간 오 초 이후에 접점 복귀에 따라 엠씨원 전자접촉기가 소자, 모터가 중지되며 알엘 램프 소등 및 지엘 램프가 점등이 됩니다. 전체적으로 간단 정리를 하면 사용자가 푸시버튼 피비원을 누른 이후에 삼 초 이후 모터가 동작을 합니다. 그리고 사용자가 푸시버튼 피비제로를 누른 다음 오 초가 경과한 이후에 모터가 중지가 되는 구성입니다. 이제 각 구성에 따른 전기 시퀀스 구성을 시작하겠습니다.
간단한 동작 결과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어진 전기 시퀀스에 따라 오프 딜레이 타이머 티 제로는 설정 시간 오 초, 그리고 온딜레이 타이머 티 원은 설정 시간 삼 초로 하겠습니다. 차근히 앞서 설명되어진 전기 시퀀스 동작 구성을 생각하시면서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동작 검사를 시작합니다.
오늘의 학습 주제는 온딜레이 및 오프딜레이 타이머를 통해 모터 동작 시간을 사용자가 설정된 시간에 맞춰서 시작과 종료를 할 수 있는 구성이었습니다. 물론 간단한 전기 시퀀스 구성이라서 보다 다양하고 복잡한 구성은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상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전기공작소 및 전기시퀀스 카페 학습 가이드 rikka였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께 모두 감사를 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기타 궁금한 점 등은 카페 또는 영상 아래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